어, 비둘기네.
캠핑장에, 어?
놀러 왔네. 비둘기가 마실 나왔어. 이야,
캠핑장에, 그지?
응,
캠핑장에서, 어?
응. 자연은 자연이다.
구원, 구원받고 있어.
<laughs>
어? 구, 구원받고 있는 비둘기, 어?
아이고,
머리 되게 좋다, 그지?
음.
어, 캠핑장에서, 어?
먹을 거 제대로 많다는 거 너무 잘하네.
음, 어. 되게 영리한 놈이야. 여기, 여, 배부르게 해서 살이 토동토동 쪘네. 어? 지금
노련한데 아주.
구원받고 있는 거.
음,
야, 쟤 진짜 머리 되게 좋다.
음.
어? 자기를 해칠 거 아닌 거 아니까, 자기 해칠 거 아닌 걸 아니까 아주.
여유롭잖아, 아주. 응. 네, 니만 먹냐, 엄마? 어, 니만 먹어. 동료도 데리고 와서 같이 먹어야지. 어이구야. 아주 뭐 자유롭게 다 왔다 갔다 하네, 아주. 응, 아주 자기 집인데, 자기네 마당인데.
캠핑장에서 완전히 저기 된 거야.
어.
지렁이, 벌레 이런 거는 관심 없고, 어?
응. 노래는 진 거야, 아주.
떨어진 거, 음식들 이런 게 얘도 되게 맛있는 거야.
그러게. 더 맛있나 봐. 그치?
그러니까 그러겠지.
확실히. 응.
아침인데, 아침 시간에, 그지?
응, 아침 먹으러 왔구만. <laughs> 지도.
근데 한 마, 한 마리다, 어?
음. 걔네들은 혼자 다니나?
한 마리네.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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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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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접근하지 마요.
숨,
나 도망가, 그러면. <laughs> 자기가 또 접근을 해오네.
아, 그거 밥알 있는데, 어, 엄청 먹는다.
응. 그러게, 양이 크네. 작은데.
사람은 거부 안 내.
응.
야, 진짜 생각도 못한 일이. 인생은, 그지? 연속이 생각, 없, 생각 없이 일어나.
혼자 먹어요?
오, 막, 저기, 진짜 대단하다. 저, 저거를, 저거를 디, 들어받으니까 저기 가서 나가 떨어진대, 밥알이.
응. 응. 아.
힘이 세, 세.
배포도 크고, 힘도 좋고. 어머머머머머머, 너무 잘 온다. 아이고,
야, 내 앞에까지 와.
응. 파도 먹나?
아, 탐색하는 거야. 내 바로 코앞에까지 왔어. 얘, 얘 겁, 겁대가리 되게 없다.
어. 많이 해본 솜씨인데,
겁이 없어, 완전히.
많이 해본 솜씨야? 응?
내 코, 코앞에까지 왔어. 지능범인데, 지능범. 완전 지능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나한테 오면 어떡해.
어, 내 너무 안 내려와.
야, 얘 되게 웃긴다.
아유, 너무 좋아.
<laughs> 야생. 야생 비둘기가, 그지? 나도, 나도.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가만히 앉아있어. <laughs> 되게 웃긴다, 얘. 진짜.
어,
끝내준다. 우리 살림, 그지? 시찰하고, 어?
어. 날지도 못하겠다. 너무 뚱뚱해서.
그치?
어, 힘이 장사인데 뭐.
너무 뚱뚱해서 날지도 못하겠어, 내가 보니까.
어, 쟤 순해하자. 거, 사람 겁을 안 내네.
응. 제 이름이 정확히 제비둘기나?
어? 쟤 이름 붙여야겠다. 어?
어.
뭐라고 붙여?
제
음. 아주
닭 닮은 비둘기. <laughs>
김삿갓?
아, 아니야. 김 작가 같아. 잘해, 이제.
어, 저놈 웃기는 놈이네. 어? 이,
날지 못하는 새.
왜, 왜 못 날아?
뭐 날질 않잖아. 그치?
이, 이 캠핑장에, 그지?
응.
안녕하세요.
이거 화장도 안 했어. 안녕. 지금 막 아침 식사 끝냈어요.
비둘기가
환영 인사 나왔어. 그래서
아침, 아침부터 환영 인사를 해서 아주 횡재 영상을 찍었네요. 여기는 설악산입니다.
지금 아, 오늘도 격렬한 빛이 나겠다.
아침에, 아침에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매미 소리도 들리고 오늘 첫날이에요.
일 일. <laughs> 캠핑 일 일.
오늘부터 많은 영상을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행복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하고 지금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정리하는 중이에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